우와, 뭐야 이거.
혼돈과 함께 태어난 악몽을
거울인데?
아브렐슈드인가?
보아라. 그것은 세상에 없는 그림자.
와, 색깔 왜?
본능적으로 존재를 탐할 것이니
와, 기괴하다.
죽이지 못한다면 먹힐 것이다.
뭐야 이게. 그냥 딜.
자, 보라색 아무 데서나 돼. 시립무력.
아그로핀.
피하세요.
빨리 넘겨야 돼 이거.
에, 보라색이니까 빨리 넘기면 게이드.
무력.
곧 나올 거예요. 삼각형, 삼각형.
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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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와요.
아, 여기 기준, 여기.
시립무력. 이제 고개 돌면
여기다, 여기.
오케이, 먹으셨다.
뭐야.
Good.
네, 먹었습니다.
무력 준비.
네.
입 조심. 입 조심. 머리 조심.
자, 버섯 여기 뭉쳐있지 말고 흩어지세요.
무력 시너지만 넣어드릴게요.
오케이, 무력. 버서커 맨 마지막.
먹고 들어갈게요. 워로드.
네. 가자, 어스이터.
주사를 2명만 남긴다고 생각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주사 2명 남기고.
저 들어감.
오케이.
오케이.
Good.
가자.
4명 남았을 때 2명 들어가는 건 상관이 없네요. 어차피 이거 여기서 무력을 안 하니까.
자, 지금부터 개빡딜.
확인.
색깔 확인하고.
1.
자, 어디?
이쪽, 이쪽이야.
이가 마지막에 안전.
오른쪽으로 갑니다.
여기 있다가
이쪽이에요?
오른쪽으로.
넘어가고.
아, 뭐야.
그 다음에 그쪽이야.
그냥 안전해서 걸릴게요.
오른쪽으로 가듭니다. 이렇게 하고.
네.
던져줘, 던져줘.
나이스.
여기 빨리!
풀어줘.
나와!
나와!
네, 옆에 피해요, 피해, 피해.
도망쳐. 나이스.
한 번 더 쏜다. 한 번 더 쏜다. 한 번 더 쏜다.
안 쏜다, 안 쏜다, 안 쏜다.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요건 한 번만. 그 저희
아님 말고.
사각형, 사각형.
내 방향일 때만
얘 모양 따라가요. 얘 모양 따라가. 바뀌었어.
됐나 보다.
씹혔어요, 씹혔어요.
스킵.
오케이, 오케이. 자, 딜 멈추면 안 돼요.
네, 딜.
어디서든 딜이 되니까. 아, 여기가 닿냐?
폭풍 무지성 길러줘.
노랑으로 바뀌어 있긴 합니다. 전멸기는 안 나올 거예요.
꾸준히 드리고 있습니다.
네.
레이저 삥삥.
터진다.
필살 텐 오브 벤전.
필살 버서커 퓨리. 에이.
네, 장판 조심. 구슬은 맞아도 돼요. 장판 조심하세요.
자, 이난나 완료.
네.
얍, 얍, 얍.
저희 지금 스탯이 없어요. 화이팅.
나이스. 너무 좋냐.
알기사님 버프 주세요.
네, 잠시만요. 지금 멀어가지고. 아, 좋습니다.
네. 딜중지.
그 역방향으로 확
가격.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제끼세요. 역방향으로. 차라리. 제끼고 따라가는 게 좋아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히려 역주행.
예, 역방향으로 확 제끼고
네.
자, 딜하세요.
따라가면 이거 터지는 거 조심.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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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이제 또 반복이야, 이제.
자, 이거 바뀌는 거, 큐브 바뀌는 거 최대한 생각.
큐브, 큐브, 큐브.
파란색.
이건 넓적당면이다.
파란색으로 바뀌었어요.
넓적당면이야.
아닌데요? <laughs>
자, 각자 그
도수, 도수.
어,
찾아가세요. 안 드신 분 아예 떨어지세요.
근데 이거 나 먹어야 되는데. 살려주세요, 저.
아, 뭐야, 아.
아, 이거 붙으면 안 돼요.
나이스.
오케이.
네, 나이스.
그 각자 기둥 찾아가세요. 슬슬 125줄.
네.
네, 동아라는 여기입니다.
흰색 여기에요.
놀자요, 놀자요.
놀자요.
파랑 어딨니, 파랑.
버프.
그리고 이거 무력 게이지 확실히 뜨는 거 보고 무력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 타겟 피합니다.
자, 어글자, 어글자. 무력 스킬 좀 아껴두시고.
얼씨구.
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돈이 나왔다.
곧.
무력 게이지
놀자요, 놀자요.
이거 최대한 때려줘, 최대한 때려줘. 나 스킬 애매함.
네, 최대한 때려드릴게요.
들어오세요. 오케이. 터질 때 맞아야 되네, 얘가.
오케이.
자,
아, 주세요!
자, 피하는 거 위주.
두 번이에요,
한 번 더 씁니다.
피하기,
한 번 더 씁니다.
이거 두 번이에요, 이거
피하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두 번이에요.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너무 좋아.
오케이, 끝.
오케이.
100줄까지 딜.
네, 풀 버프.
100줄까지 빡딜.
순서.
번호 불러주세요.
3번 안전, 3번.
필살 블러드러시.
3번 안전.
한 번 하자 확인.
필살 Chain of Vengeance.
2번 안전.
2번 안전, 2번 안전. 오케이. 나 완전 진짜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아우, 뭐야, 이거.
버프 몰아요! 몰아요! 버프.
때리면 안 돼!
아, 너 때려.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진짜.
아니, 때리지 마.
<laughs> 하필.
야, 이거, 넓적당면,
이게 당면이고?
뭐야?
넓적당면, 넓적당면.
네, 저 튕겼어요.
이거 레이저 옵니다, 레이저 옵니다.
헐.
오, 레이저다.
네, 레이저 떨어질 거예요. 그 장판에 못생긴 사람들.
조님 튕기셨다는데요? 좀 진행합니까?
일단 100줄 해보자, 100줄 해보자.
일단, 예, 100줄 해보죠.
확인.
일단 계속 해봐요. 이번 판 좋으니까.
아, 그 컴퓨터 진짜 못 튕겼네.
터진 곳 안전, 터지고 안전.
어제 다시 들어오면 되니까.
아, 이거 모여야 돼, 모여야 돼.
바깥으로, 바깥으로.
야야야야. 와.
아이고.
와, 물약.
아우. 자, 이제 불 나옵니다.
아, 정신 하나도 없네.
이거 딜해야 돼요. 딜, 빡딜.
머리 여기에요?
이거 이난 아끼세요, 선생님. 좀 이따 무력화 때 써야 돼요.
네, 네네네.
장판만 피하세요. 구슬 맞아주세요. 장판은 피하세요.
구슬 이동기로 써서 좀 지워주세요. 튼튼한 분들이.
예.
둘.
아, 잘 모르겠습니다.
날아가요. 자, 이제 100줄 됐어요. 무력 슬슬 아끼시고.
자, 이난다 뭉치세요. DT 있는 방향에서 쓸게요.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아직 알아, 알아, 알아.
아니, 안
장판
알아, 알아, 알아,
써도 돼요. 아직 안 써도 돼.
정확하게 뜨면 돼.
알아, 알아, 알아.
아직 안 써도 돼.
됐다, 됐다, 됐다.
캔슬 됐다.
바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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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다.
뭐야 이거?
죽었어.
게이지 뜨면 갑니다. 게이지 뜨면 go!
이난 나갔다,
무력, 무력, 무력.
여기 뜨면, 가자, 가자.
이난 나갔다. 이난 나가고 대무력, 완전 무력, 완전 무력.
완전 개싼 무력.
진짜 무력, 진짜 무시하고,
무려.
견뎌, 다 견뎌, 다 견뎌.
무시하고. 무시하고 무력해, 무시하고 무력해.
완전 무력, 완전 무력, 완전 무력.
무시하고 무력해. 다 던져, 다 던져.
기준 돼요?
이난나 없어질 수도 있어, 조심.
할 수 있는 거 다 깎아.
1판 도착.
슈샤이어 살아서 다 딜.
헤드 안 아파. 이난나가 있으면 하나도 무섭지 않아.
다 견뎌.
좀 아파.
이난나가 있으면 하나도 안 무서워.
이건 다
이난나가 있으면 하나도 간지러워.
이난나 길다. 좋다.
충분히 되네.
이거
그냥 반격
역으로
그냥 딜 때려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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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버려.
때려요.
아, 타이밍 진짜.
때려버려, 상관없어, 상관없어.
끝났어, 끝났어. 무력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무력화 좀 더, 조금만 남았어요, 조금.
피하기만 하세요. 피하기만 하세요.
끝, 끝, 끝.
끝.
무력화 끝.
무력 끝.
우리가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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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다시 바뀔
어?
딜 들어감.
거예요, 구슬.
풀 버프.
딜 타이밍이에요, 지금.
다시 바뀔 거고.
지금 딜 들어가, 지금 들어가요. 딜 들어가요.
구슬 바뀌어요.
무릎 또 나오나?
아,
아, 이 딜 안 들어가.
딜
바뀌면 구슬 바뀔 때
이제 없어져요.
안 들어가네, 지금.
이제 없어져요.
아, 원래대로 돌아오면 확인.
네.
아유.
아이씨.
아, 이것도 확인해야 되네.
순서.
자, 3번 안전, 3번
보라색
서서 말해줘요.
안전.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3번 안전 했다가, 네, 가운데로 2번.
네, 그다음 가운데.
안전입니다.
오, 나 안 걸렸다.
분명히 모르니까 찾아가세요.
오, 예.
언제 나올지 몰라요.
이걸 피하시면.
기동 찾아가세요.
우와, 저거.
나 혼자 해볼게요.
아, 못 견뎌.
바로님 언제든지 놀자요, 놀자요.
아니, 놀자에 서주세요.
근데 이때는 킬러도 안 쌓이네.
네, 놀자요.
지금 오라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좀 이따가.
뭐야, 뭐야, 뭐야.
네네.
기둥에 깔면 안 돼, 지금.
언제 나올지 모르긴 해요.
언제 나올지
예, 언제 나올지 몰라요.
네,
모르는데 이게,
이거 줄 확인해야 돼.
일단 딜, 일단 딜.
기둥 밟으면 안 돼. 에스더 게이지 없어요.
아, 폭주 안 끝난다. 아, 딱 끝날 타이밍에 썼는데.
불 밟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아, 딜로스 개오지네.
아이씨, 진짜.
일단 여기가 초록색입니다.
피면기?
야, 경면으로 버텨주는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정면도 돼요? 확인.
아, 잘 모르겠어요. 저 경면 스킬이 얼마 없어가지고.
원래 더 없잖아요.
혼자 무력할 수 있어야 되는데.
코로나. 이거, 아,
자, 이거 뺍시다.
이거 밖으로 빼요, 그냥 밖으로.
이거
어쩔 수 없어. 아이고. 어? 와, 완전히 밖으로 뺐네. <laughs>
딜 더해요, 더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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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나오면
아, 금방 들어가요.
번호.
자, 3번, 3번.
한번 확인.
아이고, 그거구나.
이건 대책이 없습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네.
못 견뎌.
야, 60줄, 60줄.
될 수가 없어요.
67?
띵곤 안전. 똥 또 나오려다 캔슬됐다.
얘 그 노란 터지는 거야.
똥 캔슬됐다.
캐슬.
터져!
아, 터지는 거 같은데? 아, 오케이.
어우.
넓적당면. 왜 넓적당면 패턴이 되는지 모르겠죠.
네, 버프 들어갔습니다.
어?
이쪽, 이쪽, 이쪽.
여기, 여기.
그 다음 오른쪽.
죄송해요.
이거 여기서 와리가리 쳐요. 여기서 와리가리 쳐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 다음 왼쪽, 그 다음 왼쪽, 그 다음 왼쪽이야.
와리가리, 와리가리.
그 다음 왼쪽.
와리가리 쳐, 와리가리 쳐.
워로드 생사의 고비를 겪는 중?
보여줘야 돼.
오케이, 파스 나이스.
나이스, 하수.
파스 너무 좋았어요.
60줄, 60줄.
이제 인생 잊지 않겠습니다. 60줄인데도 안 나왔어요. 무력 나올 수 있다 그랬어 아까 신탁으로.
네, 아까 무력 나올 수 했어요, 방금.
신탁, 신탁.
아,
무력 아껴둘게.
보라색이긴 해요.
무력 아껴놓게.
60줄에 뭔가 나올 수 있다는 건가?
바닥에 뭐 이상하게 생겼어. 발기사, 발 밑에 봐봐.
보라색이긴 해요. 이거 놓치면 안
뭐야.
뭐지, 이거?
돼요.
자, 낙인, 낙인, 낙인.
이거 나와요.
낙인, 낙인.
낙인, 낙인.
4스택이에요. 저희 좀 많이 쌓였어요 충분히.
파이팅!
이거 나왔다.
보라색 푼다.
아, 이거 나온다고?
삼각형, 삼각형.
여기 먹어요, 여기 먹어요. 여기 핑 찍은데, 핑 찍은데, 핑 찍은데.
먹었습니다. 아, 먹었어요. 이제 나머지 분들.
무력 준비.
자, 둘 없어도 돼요, 이거.
근데
이거 그냥 다 돼요. 다 같이 마지막에 다 같이 들어가면 돼. 마지막에 다 같이 들어가면 돼.
피디님 어디 가셨죠?
둘 없어도 돼요. 둘 없어도 돼요.
두 명 죽어도 돼요. 두 명 죽어도 됨.
일단 다음 선혜님 먹는 걸로 하세요.
확인.
선혜님.
저 블루 들어올 수 있으니까 제가 마지막에 들어갈게요.
취사 둘 아껴야 돼요.
여기 있습니다, 선혜님.
그냥
여기.
여기 한 명.
들어감.
아, 이게구나.
이거 무력 잘 해야 돼요.
오케이.
신방 들어가면 안 돼.
<coughs>
버스히터.
야, 무력화 봐.
이장으로 들어가면 돼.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지?
들어오세요.
어, 오케이.
들어오세요.
여기 돌아요.
야호!
깼다.
나이스!
좀 이따 무력화 때 2단 써주세요, 서림님.
자, 공대장
나이스,
뭐야, 나네.
로마로요. 나 다이.
나이스.
근데 저기, 지금 조니님 튕긴 상태로 10분 이상 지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아직 안 됐죠?
그러면 안 들어오세요? 손은 안,
아직은 안 됐어요. 일단
네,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번호 불러주세요.
이거 오도 안 돼요, 지금. 못 봤어요, 저 버프 쓰느라.
마지막은 안쪽 안전인 것 같긴 했어요. 마지막 안쪽 안전?
조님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와, 야, 이거 너무 아프다, 야.
마지막은 안쪽.
이거 이난나 있어야 돼.
자, 들어오세요.
이거 잠시 게이지가 6이야, 지금. 나.
이난나, 이난나, 이난나. 로마로.
아, 개인 6 확인.
일어나 지금 쓴다.
네.
써, 써, 써.
쓴다 지금 고!
1! 어차피 버프 풀이에요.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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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딜 해버려, 그냥.
일단 무력화 때 좀 싶긴 한데.
무력 60이 안 나오는데?
개빡질 하세요, 그냥. 이난나 위에서.
아니, 뭐.
60이 방금 저무력 말한 거 아니야, 지금? 혹시?
아니, 딜 빨라서 민 거 아니에요?
이 패스된 걸 수도 있어요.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집중할게요, 이번에. 이거 낙인 와요.
자, 그거, 뭐야, 낙인 드세요, 낙인.
낙인 와요.
낙인 먹어야 돼요. 낙인 먹어야 돼요.
낙인 꼭 드세요.
우리 자리 낙인 먹으세요.
이난나 있으니까. 오케이.
하나 더 들어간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어.
Nice, nice, nice.
오른쪽, 이쪽 안전.
여기, 여기부터.
여기서 한번
이쪽, 그 다음에 이쪽.
여기서 왼쪽으로.
와리가리 하고 끝까지 올라가면 돼요.
존이 들어왔다. 존이 들어왔어.
네,
마지막 안전 들어왔어요.
끝까지 올라, 여기 끝까지 올라가.
들어온 거 확인.
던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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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놨어.
각인, 낙인, 낙인, 낙인.
낙인, 꺼져.
낙인, 레이저 주시면.
우리도 가만히 있음.
자, 낙인
낙인 돌아오는
버프
낙인 막아야 돼, 로마로.
거
들어갔어요, 마로님.
여기서 오른쪽 거 제 거예요.
오케이.
네.
40줄 남았어요. 빡딜, 빡딜.
버프 들어갔으니까 딜하세요, 그냥.
확인 주세요.
와!
야, 이거 전멸 기비가 안 나온다.
보여준다! 욕망군 남자 슬레이어!
자,
레모 됐어, 레모 됐어.
아우, flag
사각형, 사각형.
전면인가?
참아주세요. 예, 딜하세요, 딜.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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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딜, 딜, 딜.
Flag 참기.
아드먹고 중수, 제발.
화이팅, 화이팅.
한번 안 나오는 건 좀 이상한데. 반반 노란색 됐나봐요. 노란색이다.
20줄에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거, 잘
집중할게요.
네.
피하세요.
아프다.
어우. 자, 자기 초록 그 파랑 맞춰서 넘어가야 돼요. 근데 1파티 너무 없으니까 워로드가 초록색, 아, 그 1파티 쪽 파랑색 갈게요.
날라갔다.
워로드 1파티 쪽 파랑색 갑니다.
바닥, 바닥.
와, 이거.
안전 좀?
뭐, 3번부터 3번. 3번 후 2번.
2번. 워로드 파랑색 넘어갈게요. 말씀드렸습니다.
자, 색깔 보세요. 큐브 색깔. 노란색이에요.
네.
노랑이에요. 반반 전멸기. 자사무력.
아, 때리면 안 돼.
벨조지!
이거 반격.
죄송해요.
역주행하세요, 그냥.
내가 안 쳤다, 이거 내가 안 쳤다.
버텨!
견제, 견제요.
자, 곧 20줄. 진짜 열심히 빡대요.
아, 이거 이 파티 쉴드 받고 가요, 쉴드.
워로드가 1번 파티 중앙 갑니다.
욕망군 남자 슬레이어가 보여준다!
들어가! 들어가! 초록팀 졸라 멋있어! 초록팀 개멋있어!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계속 웃겨다! 실수하면 안 돼, 실수하면 안 돼!
침착하게.
야, 무력은 한쪽에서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하세요, 침착하게.
그냥 아예 한쪽, 아, 근데 구슬 안 깨면 또 전면 날 것 같은데?
네.
제가 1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파티 구슬 깨러 갈게요. 1번 파티 구슬 깨러 가면 제가.
네.
워로드가. 파랑색 어디지? 경면기 쓰세요.
견뎌.
아, 오케이.
빡대.
이제 나올 것 같아. 이제 나올 것 같아.
폭주 지야!
이거 뭐야?
야, 이거 구슬인데?
몰라.
견뎌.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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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피하세요. 바닥 좀 피하세요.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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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이거 번개 떨어진다, 번개 떨어진다. 기분 나쁜 번개.
견뎌.
파티 확인.
야, 안 왔어, 안 왔어.
견뎌.
패턴 안 왔어.
빨리, 빨리 딜해.
야, 무력화다, 무력화다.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이거 무력화 같은데,
뭐야, 뭐야, 뭐야.
무력하다.
무력화 같은데요, 이거 슬슬?
피하면서 무력해야 돼요.
무력화다, 무력화, 무력화.
신망, 신망, 신망.
무력하다. 내가 보여줄게.
용마문다 슬레이어 8인 중 한 명 신선한 망치 부탁한다.
신선한 망치 부탁한다.
아!
이거 넘기면 클리어다.
인디로 견뎌.
이거 넘기면 클리어.
저희 근처 와서 구슬 좀 먹어주세요.
이거 넘기면 니나보예요.
진짜 할 수 있으니까 침착하게 하세요, 여러분.
리미어로!
진짜 할 수 있다.
저희 근처 와서 구슬 좀 먹어주세요.
침착하게.
구슬 먹는 게 저 뭔지 모르겠어요.
걱정하지 마.
최대한 무력화. 일단 오케이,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이거 노들, 노들.
침착하게 해야 돼요. 30초 남았어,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안 죽어, 안 죽어.
때리지 마, 이 진짜.
30초 남았어.
아, 때리면 안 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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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님들
무력화
괜찮아, 괜찮아.
시야예요, 괜찮아요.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무력 시너지는 없어, 무력 시너지.
무력화 넣어야 돼.
다 같이 헤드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패턴 좋아, 패턴 좋아.
일부러 다 들어가려면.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무시하고 넣어야 돼.
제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거 게임은 끝이야.
다 같이 모이면
아, 여기구나. 오케이.
로마로 물약. 오.
무조건 모인 곳이 헤드니까.
네네.
됐어, 무력 충분해.
회오리 수류탄!
무력 충분해, 진짜 개쎄, 씨.
회오리 수류탄!
자, 3번 우선.
3번, 3번.
충분히 가능해요, 진짜.
3번 우선.
와, 인디오 팽 나이스.
난 몰라. 무지성 딜러.
자, 무력하고 개빡딜 타이밍.
무지성 딜러. 난 몰라. 나 패턴 난 모르겠다.
무력하고 개빡딜 타이밍. 개빡딜, 개빡딜.
된 거 맞죠?
무력화 됐다, 무력화 됐다.
무력화 됐어, 개빡딜 하세요.
죽여, 이제 죽여, 이제 죽여야 돼.
지금 죽여야 돼요.
빡딜, 빡딜, 빡딜.
죽여야 돼, 죽여야 돼.
필살 블러드러시.
바뀌는 것만 확인합시다. 바뀌는 거 마지막에 나올 수 있으니까.
용무다 슬레이어가 간다.
아, 아드 먹고, 아드 먹고 때려버려.
마론이 마타 니나브 생각하세요.
큐브 안 바뀌었다.
자, 막판 니나 한번 생각해야 돼요. 물약 아직 많아.
예, 막판 니나브 생각해야 돼.
정면 정면.
막타.
견뎌!
흰무력이 아직 더 있어, 근데.
견뎌!
친구력도 있다!
이거 그냥 무력인 것 같아요. 그냥 찐 무력.
이거 딜이야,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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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진짜 찐무도 신선망치 그 무력 위주로.
Deal, deal, deal. 에.
거기 터져요, 로마로님. 오케이.
레이저 조심, 레이저.
개아파.
오, 잘 피하신다.
그치?
패턴이 개아프네 이때는.
용마 누나들 슬레이어!
자, 니나브 30초 전.
블러드러시.
니나브 30초 전.
니나브 쓴다. 니나브 쓸게요.
아, 니나 부서, 니나 부서.
아, 제발 피해라.
물약, 물약.
체력이 없다. 체력이 보다 물약 없어.
나 물약 있어.
무지성 딜 다 해버렸어.
한 1분 1분. 1분 10줄 충분해, 충분해.
생존해보세요, 생존. 이제 니나브거든요.
니나브 15초 전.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공조지.
반격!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이거 때리면 안 돼, 나 없다. 나 체력 없다. 나 체력 없다.
Chain of Vengeance!
죄송해요.
때리지 말라고.
야, 로마로 빨리 넘겨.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로마로 넘겨.
신선한 망치, 신선한 망치.
공대장 넘겨.
버텨, 버텨.
공대장 신선한 망치.
좀 있으면 니나브야.
공대장 신선한 망치. 공대장 신선한 망치.
니나브 5초 전. 니나브 5초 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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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진짜가 미래다.
아르르르르. 침착, 침착.
가자.
가자, 가자.
필살.
그래서 니나.
안 돼.
니나브!
알아, 죽여버려!
죽여!
팬들 찍게.
나이스!
이것만 넘겨. 이것만 넘겨.
일단 때려보세요.
나이스! 와!
야!
와!
야, 이게 디트다, 이씨.
고통에서 피어난
디스트로이어 조블리, 씨!
이게 디트다, 이씨.
나이스!
나이스!
사는 법이지.
와, 깼다!
뭐야, 이거?
연출 뭐야.
예언의 시계가 다시 도래했으니
아.
와, 진짜 개빡 질렀다.
오너라.
관문 저장이에요.
절대 깨지 않는 악몽 속으로.
와, 관문 저장해!
만찬 드시고 오시죠.
우와.
더 하실 거면.